노트북 살 때 진짜 고민 많잖아요. 성능 좋은 걸 고르면 무겁고 가벼운 걸 고르면 배터리가 짧거나 발열이 심하거나 그래서 사놓고 몇 개월 안 돼서 후회한 경험 솔직히 한 번쯤 있으셨죠? 저도 똑같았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된 거 사야지 결심하고 또 실망하고 반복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LG 그램 노트북 울트라 5를 직접 써보면서 처음으로 이거다 싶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 써보고 어땠는지, 어떤 점이 진짜 장점인지, 그리고 내게 맞는 노트북인지 정확히 판단할 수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LG 그램 노트북 울트라 5가 34% 할인되어 현재 한정 특가로 146만 2,600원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카드 할인까지 적용하면 최대 5% 추가 할인까지 가능해서 더 알뜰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언제든 변동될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하단 고정 댓글 링크 꼭 확인하시고 장바구니에 빠르게 담아두세요. 첫 번째, 발열. 제가 영상 편집, 웹서핑, 문서 작업을 하루 종일 돌려봤는데요. 장시간 사용해도 하판이 미지근할 정도였고 발열은 안정적이었고 듀얼 쿨링 시스템 덕분에 열이 퍼지는 걸 잘 잡아줬습니다. 두 번째, 팬소음. 일반 작업에서는 팬이 거의 돌지 않아서 매우 조용했습니다. 무거운 프로그램 구동 시 약간의 팬 소리가 나긴 하지만 거슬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세 번째, 배터리. FHD 디스플레이의 고효율 배터리 덕분에 밝기 70% 기준, 인터넷 작업과 영상 스트리밍 기준으로 평균 13시간 이상 사용 가능했습니다. 하루 외출해서 배터리 없이 사용해도 거뜬했습니다. 네 번째, 영상 편집. 인텔 13세대 i5, i7 프로세서에 16기가 램, 초고속 SSD가 탑재되어 있어서 프리미어나 포토샵 작업도 부드럽게 가능했습니다. 다만 4K 고해상도 편집은 약간 버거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무게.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약 1.2kg 초경량 무게의 14인치 FHD 디스플레이. 얇고 가벼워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 하루 종일 들고 다녀도 부담이 없었습니다. 문서 작업, 강의 수강, 화상회의 많은 직장인, 대학생, 외근이나 이동이 많은 영업 프리랜서 분들, 유튜브 영상 편집, 포토샵으로 간단하게 작업하는 크리에이터, 가벼운 무게와 긴 배터리 사용시간이 중요한 분, 노트북 구매로 후회하고 싶지 않은 분.
현재 쿠팡에서 최대 34% 할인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무이자 할부 옵션과 카드 즉시 할인 혜택도 있어 더욱 경제적인 구매가 가능하고 로켓 배송으로 하루 만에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노트북을 쓰면서 진짜 좋았던 건 가벼운 노트북은 성능이 별로라는 편견을 깼다는 거예요. 예전엔 가벼운 노트북 쓰다가 성능 부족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는데 LG그램 ultra5는 포토샵, 영상 편집, 멀티태스킹까지 전혀 무리 없이 잘 돌아가서 한번 들고 나가면 충전기 없이 하루 종일 외출이 가능했습니다. 발열 제어도 잘 되고 소음도 조용하고 카페나 도서관에서 조용히 작업할 때 정말 편해서 고민하셨다면 강력 추천해드립니다.